안녕하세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서보국입니다. 지금부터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엔터프라이즈가 그리는 공공 디지털 혁신, 어쩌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어떻게 보면 클라우드를 접목시켜서 첫 번째로 카카오 워크라는 혁신 플랫폼을 먼저 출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클라우드를 공공으로 먼저 출시를 했고 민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공공을 바탕으로 현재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디지털 정부 혁신이라든지 한국판, 한국판 뉴딜들을 저희가 함께하면서 어떻게 보면 공공 클라우드에 어떻게 전환뿐 아니라 혁신도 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에이아이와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해서 앞선 기술력으로 공공 디지털 전환에 기여하고 싶고 또한 기여하려고 클라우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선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간단한 소개 및 사업 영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어떻게 보면 카카오의 자회사이고요. 카카오는 이천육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다음과 합병을 했고요. 그 다음에 게임즈, 뱅크, 브레인 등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설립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이제 이제 한 돌을 지난 어떻게 보면 이 년으로 가고 있는 회사이고 첫 출발로 워크를 시작으로 클라우드를 공공에 앞선 세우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그리는 모습들을 잠깐 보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우선 에이아이 랩이 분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술력을, 에이아이 기술력을 최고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천 명의 인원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다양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에이아이에 대한 생태계라든지 플랫폼의 우수한 경험과 성공 사례를 많이 가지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enterprise와 공공의 서비스를 시작하기 위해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크게 다섯 가지 영역으로 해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카카오의 엔진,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의 요소의 기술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업무 혁신을 위해서 저희가 카카오 워크라는 플랫폼을 작년에 출시했습니다. 또한 카카오 아이커넥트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 같은 커넥트 센터라든지 일반적인 비즈니스를 돕기 위한 영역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종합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백 기반으로 카카오 아이클라우드를 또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인 카카오 아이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이 다섯 개의 중심으로 디지털 혁신을 일으키고 있고, 또한 여러분이 디지털 혁신으로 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다섯 가지 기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 아이 클라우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카카오는 그 독립된 서비스보다는 다양한 서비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 자기만의 독특한 클라우드뿐 아니라 여러 업체들의 클라우드를 통합하는 connected된 연결되는 클라우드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그러면 저희가 추구하는 글로벌 서비스라든지 국내 서비스 연결할 수 있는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들을 고객에 동일하게 제공하는 것이 저희 컨셉입니다. 카카오는 어떻게 보면 공동체가 갖고 있는 모든 서비스들을 클라우드로 해서 어떻게 비투씨에서 사용했던 서비스들을 다시 비투비 기업들이 카카오의 문화뿐 아니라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이 큰 목표입니다. 유연하고 확장성 높은 어떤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이 이제 카카오라 보면, 카카오는 지금까지 그 여러분이 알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일억 명이 넘는 유저들을 대용량 서비스를 했다 그러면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혁신뿐 아니라 기획, 개발, 문화까지 클라우드에 담아서 여러분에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순 클라우드 인프라적인 서비스가 아니라 저희가 갖고 있는 방법론과 문화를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또한 공공에도 제공해서 공공의 혁신을 또 이끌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에서 진행했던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갖고 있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든지 DevOps, 앱 개발 방법론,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가장 고민하는 공공에서의 디지털 혁신을 가장 잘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코로나 시대 비대면에는 가장 카카오가 적합할 거라고 생각했고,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그런 비대면뿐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 카카오가 갖고 있는 서비스들을 여러분에 제공해서 실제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것이 카카오의 최종 목표입니다.
카카오 서비스는 잘 보시면 알겠지만 공공기관 대국민 서비스의 이미지 제고라든지 접근성이라든지 품질 향상이 여태까지 카카오가 운영하면서 가졌던 노하우라든지 이런 기반들을 공공기관이나 일반 기업에게 대국민 서비스의 품질 향상뿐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어떻게 보면 사업의 목표입니다. 전반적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민간 클라우드뿐 아니라 민간 클라우드의 하이브리드, private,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양한 글로벌, 글로벌에 커넥트된 클라우드뿐 아니라 공공에 특화된 아주 보안이라든지 미-, 어떻게 보면 보안 요소뿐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공공 클라우드, 또 어, 이거. 그 다음에 알앤디를 기반으로 하는 존을 줘서 여러분들이 알앤디 서비스를 할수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헬스케어라든지 국민의 어떤 보건을 보완을 할 수 있는 의료 클라우드도 제공하고 있고, 또 특화된 금융이라든지 교육 클라우드를 제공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영역으로 제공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좋은 서비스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양한 서비스, 어떻게 보면 분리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크게 물리적으로 보면 세 가지 영역으로 여러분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알고 있는 퍼블릭 클라우드, 저희는 이제 카카오 아이클라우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일반 퍼블릭 클라우드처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전문 인력이 운영을 하고 여, 여러분이 유지관리 필요 없이 저희가 유지도 해주고 지속적인 서비스를 개선해주는 서비스라든지, 그 다음에 퍼블릭이 단순 퍼블릭이 아니라 저희가 글로벌이라든지 다양한 그 씨에스피들과 연결하는 그런 퍼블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하는 프라이빗을 카카오 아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에서는 일반 저희 데이터 센터에 지-, 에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걸 프라이빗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전문 인력이 운영하는 어떻게 보면 고객만의 고객을 위한 클라우드 전용 공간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높은 수준의 개인정보 보호를 하기 때문에 고객의 만족도가 제일 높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dedicated on-premise에 저희 클라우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 센터를 원하시는 고객들에는 저희가 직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의 안정성이 높고 신속한 컨텐츠 응답 처리라든지 거버넌스 적용 용이하기 때문에 on-premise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추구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받을 때는 일반 그 씨에스피처럼 저희도 다양한 보안 인증을 통해서 안정성이 있고 신뢰성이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씨에스에이 스타부터 시작해서 아이에스오부터 뭐 금융이라든지 저희도 다양한 인증 체계를 바탕으로 해서 고객에게 최적의, 최적화된 안정성 있는 신뢰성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카카오 아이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저희 클라우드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레거시라든지 타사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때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bare metal 서비스라든지 저희에게 들어오는 아이티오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연동해서 고객이 바로 클라우드를 못 간다 해도 저희가 징검다리가 돼서 고객들이 클라우드로 전환할 수 있는 것들을 도울 수 있는 모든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클라우드의 어떻게 보면 목적이기도 하고 가장 잘 적용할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카카오 아이 클라우드는 고객 환경에 맞춰서 지금 현재 기업, 공공, 금융, 산업 특화 클라우드를 하이브리드 형태 또는 멀티 클라우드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형태 같은 경우는 구축형이라든지 아니면 bare metal형 또는 아이티오형을 바탕으로 해서 그 다양한 고객이 갖고 있는 저희 퍼블릭 서비스뿐 아니라 구, 구글이라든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애저, 에이더블유에스 글로벌까지 연결할 수 있는 멀티 클라우드 형태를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사용하기 편하기 위해서 저희가 공통 기반의 마켓플레이스라든지 인증이라든지 그다음에 사용자, 운영자 포탈을 장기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공공용 카카오 아이 클라우드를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공공용 아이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저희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전반에 소개하신 것처럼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시작입니다. 다음번 내년도에 제가 다시 이 자리에 섰을 때는 저희가 다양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공공용 클라우드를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카카오 아이 클라우드, 어떻게 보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그리는 공공용 카카오 아이 클라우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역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제공하는 특화된 전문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을 위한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았고요. 또 업무 효율 극대화를 위해서 다양한 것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엔터프라이즈는 그동안에 카카오에서 운영했던 대용량의 운영하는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해서 공공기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국민 서비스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이 쓰고 있는 공공기관에 아주 큰, 어떻게 보면 카카오톡이 갖고 있는 십 년 동안에 운영해온 노하우들을 전부 담아서 공공 클라우드에서 제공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기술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공공에 최적화된 서비스 구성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 잠깐 보시면 뭐 외부부터 내부라든지 다양한 것들, 그 다음에 카카오가 갖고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사용해서 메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이용하고 있고요. 중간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관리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상화 영역부터 시작을 해서 뭐 디엠지, 디비, 뭐 그 다음에 가버넌스 운영 도구, 씨엘엠 등, 그 다음에 인프라, 개발까지 전부 카카오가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을 담아서 공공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양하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국민 서비스를 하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제공한, 제공하는 것이 카카오 아이클라우드의 공공 서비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 클라우드 중에서 공공 중에서 저희가 또 installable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했던 dedicate된, 어떻게 보면 공공에서도 씨에스에이피 인증받은 G클라우드로 오지 못하고 자체 클라우드, 어떻게 보면 공클센이라고 하는 공공 클라우드 센터를 가질 때 저희가 어떻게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카카오 아이클라우드는 약간 public을 그대로 떠서 다시 installable로 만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자체 private 구축할 때 public처럼 구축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 씨엠피 업체들이 manage된 포탈이라든지 모니터링만 제공한다면 저희는 metric과 bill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서도 설명하겠지만 여러분이 갖고 있는 tenant별 요금이라든지 청구서, voice 관리, 인보이스 관리, 어떻게 보면 청구서나 인보이스 관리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하이브리드라든지 multi cloud를 사용하면서 쓸 수 있도록 저희가 bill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컨테이너를 Kubernetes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냥 다양, 그냥 단순 설치형이 아니라 manage된 컨테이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리형 컨테이너로 쿠버를 clustering을 관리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고, 데이터베이스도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쓰는 설치형이 아니라 알디에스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public 서비스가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와 똑같은 형태의 알디에스형 데이터베이스를 뭐 마리아디비라든지 Redis, MongoDB, PostgreSQL이라든지 카프카라든지 RabbitMQ라든지 일반적인 public 서비스들이 제공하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private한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security 같은 경우도 와프라든지 firewall, 디비 접근 제어, 브이피엔, 케이엠에스 같은 것들을 store 형태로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저희 제품을 만약 installable을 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신다 그러면 마치 public 같은 그런 클라우드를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IaaS 같은 경우는 computing뿐 아니라 storage 같은 경우는 저희의 object storage, 십 년 동안 카카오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object storage를 여러분에게 제공할 생각입니다. 이 object storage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카카오 톡에서 모든 것들을 저장하는 storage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용량 storage로 쓰거나 할 때 이미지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을 담을 수 있는 그런 storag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뭐 그 일반적으로 씨엠피에는 브이피씨 같은 어떻게 보면 virtual private cloud가 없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브이피씨도 제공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public 서비스가 제공하는 것들을 그대로 private 서비스로 가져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의 클라우드를 어떻게 보면 클라우드를 적용할 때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보안 이슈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Installable 같은 경우는 기술 아키텍처 기반의 컨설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보 보안 어떤 요건에 대해서 기술 보안 아키텍처를 수립하는 데 있어서 저희 실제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은 직원들이 같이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정보 보안의 이슈가 없을 도, 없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용자, 사용자 보호부터 접근 통제, 그 다음에 식별 인증부터 해서 개발 환경 보호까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여러분들이 수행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컨설팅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그 그린 installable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eploy를 시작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그 분석, 그 다음에 컨트롤, 그리고 인프라 제어, 그 다음에 storage, 그걸 바탕으로 서비스된 형태들을 그림에 한 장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네트워크들을 분리한 형태들을 담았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어떻게 보면 단순 여러분에게 installable을 주는 게 아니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같은 public과 같은 서비스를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게 목적이고요. 또한 public과 일반 public과 공공 서비스가 같게 또 제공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서비스들을 private으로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설치형으로도 받을 수 있고, 또 public으로 받을 수도 있고, 또 묶어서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형태를 제공하는 것이 이제 카카오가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그 하다 보니까 그 공공기관이 요즘에 요구하는 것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의 요구사항에 맞춤형 private cloud를 좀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독립된 인프라로 물리적 격리라든지 보안뿐 아니라 하이브리드 형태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 또한 통합 모니터링, billing, 미터링 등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하고 있는 공공기관에 하나의 공공기관이 클라우드를 했을 때, 저희 걸 가지고 클라우드를 했을 때 다른 공공기관이 클라우드를 한다면 이 두 공공기관을 저희가 묶어주는 billing과 metric과 보안을 묶어주는 형태, 어떻게 보면 커뮤니티 형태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를 바탕으로 해서 공공기관 안에서는 public으로, 그 다음에 밖에서는 private 형태의 클라우드를 제공하려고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billing이라든지 다양한 장비들이 여기에 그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A기관이 백업 센터를 갖지 않아도 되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 A기관이 B기관을 백업 센터로 쓸 수도 있고, 또 B기관이 A기관을 백업 센터로 쓸 수도 있고, 둘 다 자원이 넘쳤을 때 다시 확장하는 형태라든지 다양한 형태를 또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의 씨에스에이피 받은 공공 인증받은 센터를 쓴다 그러면 인증 센터까지 써서 다양한 public까지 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커뮤니티 클라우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공공기관이 처음에 했을 때 너무 많은 물량보다는 아주 소규모의 물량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기관끼리 연결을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비용 효율성이라든지 다양성들을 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공공에서는 어떻게 보면 독립성보다는 공공기관을 연결하는 네트워크로도 연결하고 다양한 서비스로 연결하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추구하는 con, connected를 추구하는 서비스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지금도 여러분이 그 사용자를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연결해서 제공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인프라 단이라든지 플랫폼 단을 넘어서 사스라든지 어플리케이션 단으로 여러분들이 연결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제공하려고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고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그 시작부터 얘기했지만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에이아이 서비스를 지금 클라우드에 하반기에 아마 엠엘이라든지 뭐 머신러닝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을 해서 나중에는 여러분에게 operational 에이아이가 하는 에이아이 옵스라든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고객 지향적인 클라우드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보통 서비스들이 그 씨에스피의 그 중심이라고 그러면 조금 더 고객 지향적인 서비스로 진화하려고 하고 있고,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이제 시작을 했지만은 아마 뭐 고제, 머지않아서는 또 새로운 파장을 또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갖고 있는 그 카카오의 서비스들을 여러분들이 카카오 클라우드를 통해서 앞으로 만나뵐 것, 만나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마 곧 한 달에 몇 개씩이라든지 한두 개씩 점점 점점 늘어나면 여러분에게 다양한 서비스, 다양한 레퍼런스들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클라우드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 이용 지원을 위해서 지금 업체들과 파트너들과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각 뭐 앞에 보시는 것처럼 뭐 이노그리드라든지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지 케이티아이라든지 안랩이라든지 저희하고 협력한 협력 파트너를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공공 디지털 혁신뿐 아니라 다양한 기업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그동안에 이제 카카오가 했던 상생이라든지 ecosystem을 상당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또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전반적으로 상생에 대해서는 앞으로 추구하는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전문 계약 제도에도 카카오가 실제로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 파트너들만 들어가 있어서 파트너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날 것 같고요. 언제나 그 파트너가 있다고 해서 꼭 저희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파트너를 바탕으로 해서 같이 성장하는 모습으로 계속적으로 공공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였네요. 어, 벌써 지금 한 이 년 남짓의 시간 동안 얼마나 빠른 성장을 했는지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그리고 뭐 서비스형 플랫폼 영역까지도 이제 확고하게 그림을 뚜렷하게 그려놓고 미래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까지 제안을 주셨습니다. 음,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저도 관심 가는 분야가 많았습니다만 역시 예상한 대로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아이티가 발달할수록 우리가 특히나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활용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개인정보 이야기가 따라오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공공기관과 협력할 때 민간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이 좀 우려되진 않나 싶다, 이런 이야기도 질문으로 올라 있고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보고 계시죠. 공공기관 중에서 성공적으로 좀 이렇게 잘 접목된 enterprise와 공공용 카카오 아이클라우드를 잘 사용한 그런 좀 자랑할 만한 공공기관 알려주신다면 어떤 데가 있을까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짤막짤막하게 두 가지 다 답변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저 뭐 개인정보 유출은 사실 클라우드 공공기관뿐 아니라 모든 씨에스피가 갖고 있는 퍼블릭 서비스도 그런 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알, 아는 것처럼 그 일반적으로 클라우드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여러분의 어플리케이션이나 데이터베이스에 절대 접근할 수가 없도록 그게 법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세를 줬는데 집주인이 맘대로 전셋집에 들어올 수 없는 것처럼 클라우드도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있으면 그게 공공이 아니더라도 서비스를 할 수 없는 형태라서 그건 안심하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 공공기관이 어디 써있냐 그래서 사실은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칠월 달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군데 정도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큰 서비스들을 한 두세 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했다고 한 거는 진행이 끝나면 아마 저희가 공개적으로 할 것 같고요. 그거는 저희 한 십이월 정도? 예, 저희가 이관 작업을 하고 있어서 migration이 끝나면 아마 본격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에는 <laughs> 저희가 많은 레퍼런스로 여러분한테 소개해 수 있는 자리를 다시 한번 여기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구